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내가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교회의 사명은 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이 지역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교회로 세우셨는데 그러려면은 어떤 일이 있어야 되냐? 살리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죽이는 일이 아니고 살리는 힘. 우리 성도들은 마음에 마음을 닫고 아, 살려야 되겠다. 이 사람을 살려야 되겠다. 이 지역을 살려야 되겠다. 이 나라를 살려야 되겠다. 많은 사람들은 죽이려고 합니다. 왜냐? 내가 저 사람을 죽여야지 내가 돈도 벌고 저 사람을 죽여야지 내가 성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밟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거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는 살려야겠다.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뭐냐? 배경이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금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 누구냐? 성삼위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면 살려야 되겠다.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면 살려야 되겠다. 우리 정치하는 사람 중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나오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뉴스를 보든지 길거리에 플랫 현수막 적어놓은 걸 보면 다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상대편을 죽이려고 하는 얘기들만 계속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걸 어린아이들이 보면서 지나가면서 보는 거예요. 한글 읽을 줄 아는 애들은 다 봅니다. 아, 죽이려는 거구나. 이게 은근히 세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살려야 된다. 살려야 된다.
영혼 구원, 어떤 것도 살려야 된다. 생명을 살려야 된다. 살리려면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 힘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사도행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이래요. 혼과 영과 관절 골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면 영혼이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면 영혼이 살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제일 중요한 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겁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 주는 예수인데 구원자이시죠. 그리스도시요. 그분이 무슨 일을 하셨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셔서 하나님 떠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고 영접하면 영혼이 삽니다. 하나님 자녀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원죄가 해결되는 겁니다. 죄 중에 제일 무서운 죄가 원죄인데 이 원죄는 하나님 떠난 죄예요. 사람이 사단한테 속아서 선악과를 먹으면서 생긴 죄예요. 이 죄는 내가 지은 죄가 아니고 아담 하와가 지은 죄예요. 그 죄가 나한테 영향을 주는 거예요. 원죄예요. 하나님 떠난 죄. 그 죄성은 무서운 겁니다. 이 원죄가 해결되는 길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영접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서 부활하셔서 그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하나님의 공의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해결되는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예수를 영접하면 죄 사함을 받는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회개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있느니라. 마태복음에 나오고 마가복음에 나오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있느니라. 그 회개 중에 제일 중요한 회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원죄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내가 짓는 죄가 있어요. 성경에는 죄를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원죄, 우리가 살면서 짓는 자범죄, 살면서 못된 짓 하잖아요. 그리고 출애굽기 20장에 보면 우상숭배한 죄, 우상숭배한 죄를 성경은 나쁘다 그랬어요. 자손 3, 4대까지 영향을 준다 그랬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죄가 다 해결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이 죄를 사해 주신 거예요. 피로 씻어 주신 거예요. 예수 믿으면 죄 사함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원죄가 해결됐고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이 죄성이 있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서도 죄 짓고 살잖아요. 그러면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묻습니다.
죄 몇 번이나 죄를 사해 주십니까? 70번씩 7번이라도 해라. 그 말은요, 누구든지 죄를 지면 예수님은 회개하면 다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죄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죄 문제. 죄 문제가 해결되면은 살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살릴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예수를 정말 영접하면요, 정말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 죄를 이제 원전에 해결됐죠. 하나님, 나는 하나님 떠나서 방황하고 하나님 떠나서 내 멋대로 살던 죄인입니다. 이 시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셔서 나의 죄를 사하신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오니 저에게 오셔서 저를 구원해 주시고 저의 남은 인생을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주인으로 인도해 주세요. 내 마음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회개거든요. 영접이 최고 회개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 자녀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죄를 짓는 거예요. 자범죄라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그 어떤 일이 일어나냐? 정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을 마음에 믿고 있으면요, 죄를 몇 번 졌다가 그 자범죄도 안 짓게 돼요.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잖아요. 근데 진짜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요, 죄 짓다가 아, 이러면 안 되지. 왜? 내 안에 하나님이 성령이 인도 내주하시기 때문에. 야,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반복적인 이 살면서 죄를 짓는 거, 정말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예수님 바라보면요, 죄와 싸워서 이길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요, 성경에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그랬어요. 우리 이 땅에 살면서 예수 믿는데 자꾸 반복적인 죄를 지면요, 한번 영적 전투를 하시길 바랍니다. 피 흘리기까지 하면서 싸우라는 거는요, 치열한 전쟁을 하는 거예요. 왜 내가 자꾸 죄를 짓냐? 그 죄 짓는 게 달콤하거든. 그렇게 자꾸 죄 짓는 거예요. 그게 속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죄가 나를 유혹할 적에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주님이 나의 구세주이신데 나를 죄짓게 하는 이 모든 유혹은 결박되라 하고 죄와 싸워야 되는 거예요. 죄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혹시 죄를 지면 회개하면 되고 몇 번 하면요, 죄 안 짓게 됩니다. 그걸 보고 성화되어 간다. 거룩해 되어 간다는 거예요. 성화되어 간다. 근데 자꾸 반복해서 죄를 짓잖아요.
고린도전서 5장에 보니까 분명히 예수를 영접했는데 자꾸 음란죄를 짓는 거예요. 자꾸 음란죄를 지니까 거기 뭐라 그러냐면요, 이 분명히 하나님 자녀인데 자꾸 죄를 지니까, 원죄는 해결 받았음에도 구원 받았음에도 자꾸 죄를 지니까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빨리 주께 해서 데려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자녀가 자꾸 죄를 지면요, <laughs> 하나님 빨리 데려가요. 자꾸 육체 가지고 죄 짓지 말라고. 그런데 우리가 정말 예수를 믿으면요, 죄 몇 번 졌다 회개하면 됩니다. 죄와 싸워 이길 힘이 생기는 겁니다. 죄가 나를 유혹하면은 대적하면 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게 살리는 거예요. 살리는 거. 하나님, 우리 교회가 살리는 교회, 생명을 살리고 우리의 삶을 살리고 우리 후대를 살리는 그런 교회가 되게 인도해 주세요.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찔러 쪼개면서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 살리는 교회가 돼요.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냐? 그래서 전도 운동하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자, 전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전달하는 게 전도인데 운동이 일어나야 돼요. 무브먼트. 전도 운동이 일어나야 돼요. 사도행전의 2장에 보니까 전도 운동이 일어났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함 힘입어서 전도 운동이 일어났어요. 전도 운동이. 이걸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살려면요, 교회 교회마다 전도 운동이 일어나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믿어야지 산다. 그리스도 예수 믿어야지 산다. 전도 운동이 일어나면요, 나라가 살게 되는 겁니다. 전도 운동이 일어나서 예수를 믿잖아요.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어린 신앙이잖아요. 근데 예수 믿기 전에 갖고 있던 못된 버릇, 못된 습관들이 있어요. 그걸 치유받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거는 그 순간 구원받는데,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은 치유받아가면서 점진적으로 가는 거예요. 치유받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도요, 자꾸 옛 습성이 버려지고 죄 짓는 습관도 버려지고 치유돼야 되는, 그걸 보고 치유돼야 된다. 그래서 영혼이 치유되면서 마음과 생각이 치유되면서 내 삶도 치유되면서 육신도 치유되는 그런 축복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거의 제일 처음 출발이 뭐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 나의 구원자이시다. 이 베드로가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고백한 거예요. 그거부터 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살리게 되고 전도운동을 하게 되고 치유되면서 내가 점점 점점 하나님 자녀된 축복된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되면서 전도자로 신앙생활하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 교회가 이 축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이 빈자리에도 꽉 하나님 예수 믿은 자녀들이 와서 하나님께 찬송하게 하고, 이 자리에도 사람이 찾게 하고, 이 자리에도 하나님 보내주시고, 이 자리에도 보내주시고, 여기에도 이 반주자도 보내주시고, 하나님 이 지역을 살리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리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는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잡는 순간 되는 것입니다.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이 하신 것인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신 언약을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적에 내 기준으로 내 생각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언약을 잡고 기도하니까 받은 줄로 믿는 거죠. 왜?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지키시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 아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뭔지 모르고 내 생각으로 내 기준으로 기도하는 거는 다 헛된 기도예요. 아주 어린아이 수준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잡고 기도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무엇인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잡고 기도했으니까 받은 줄로 믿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믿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고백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하나님, 이 자리에도 이 자리에도 이 자리에도 우리 자녀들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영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자리에 오게 하옵소서. 또 그 다음에 무슨 언약이냐? 하나님이 알게 하시는 건데 교회를 세우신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이 교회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예요. 지금 우리 여기 예배 드리잖아요. 여기가 성전이에요. 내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배 드리는 이 건물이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인 곳이 성전이에요. 교회를 세우신다 그랬어요. 그럼 하나님, 교회를 세워주세요. 우리 낙원교회를 세워주세요. 이 지역에 세우셨사오니 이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오게 해주세요. 보내주세요. 그 다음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음부의 권세, 지옥 권세예요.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사망 권세예요. 예수 안 믿으면 영원한 사망, 지옥의 사망. 이거는 마귀 권세를 이긴다는 거예요. 받은 줄로 믿으라 이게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악한 마귀 사단의 흑암은 꺾인다. 지옥 권세, 사망 권세도 꺾인다. 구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사단의 흑암이, 저 역사하는 흑암은 나사렛 예수 권세로 명하노니 결박될지어다. 무력화될지어다. 그 다음에 뭐예요? 열쇠를 주셨다 그랬어요. 천국 열쇠. 이 열쇠는요, 그리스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만나는 길, 천국 가는 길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요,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 묶어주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푼다 그랬어요. 이 기도할 수 있는 권세를 주신 거예요. 우리의 수준과 관계없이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됩니다. 아멘. 오늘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친척 중에 한 분이 세상을 떠나는데 불신자 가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거기 가서 장례를 참여하면서 아마 기도하면서 기도할 거예요. 이 불신자 가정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구원받을 자가 나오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왜? 열쇠를 주셨으니까. 우리 교회 이 지역의 우상 문화를 무너뜨리고 이 지역의 복음을 전할 하나님, 랜드마크된 성전 건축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이 지역의 성전 건축 기도하세요. 성전 건축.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 전하고 오직 그리스도 복음만 증거하고 오직 그리스도만 말하는 성전 건축이 필요해요. 이 지역에 하나님 성전 건축을 기도하세요. 기도하십시다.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이 지역에 그리스도의 오직 복음을 성전 건축, 이 지역에 영적 우상 흑암 문화를 바꿔버리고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 기도의 비밀을 알게 하는 세 가지 뜰이 있는 성전 건축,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전 건축, 그런 성전이 건축되게 해주세요. 기도해야 됩니다. 믿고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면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지는 거죠. 우리는 언약을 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언약 잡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셨사오니 말씀을 얻게 하시고 우리 가는 현장 현장마다 예수 생명으로 살리는 역사 이루어주시고 예수 능력으로 살리는 역사 이루시고 어떤 죄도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시켜 주시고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는 사단의 흑암을 꺾고 하나님 언약을 잡고 기도합니다. 교회를 세우시고 음부의 권세를 이기시고 천국 열쇠를 주셨사오니 이 언약 잡고 기도하여 이 지역을 복음화하는, 이 지역에 성전이 건축되며 그리스도를 전하고 이 지역의 현장 현장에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말씀운동하는 삼천 지역의 말씀운동하는 집들이 일어나게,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일어나게 역사하시고 그리스도의 후대들, 렘넌트들 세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